네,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이사야 십 장 오 절부터 십구 절입니다. 겸손의 시간을 만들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겸손의 시간을 만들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 한 주간 동안 하나님의 열심에 대한 얘기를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열심이 뭐죠? 하나님의 구원이 어떻게 된다? 계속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열심은 하나님의 구원이 멈추지 않고 계속 간다는 거예요. 그죠? 근데 왜 그게 하나님의 열심인가? 하나님만이 구원을 하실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간이 아무리 뛰어나도 인간이라고 했어요. 인간 아무리 잘 나가는 것처럼 보여도 인간 아무것도 아닙니다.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는 게 인간이고 죽음을 피할 수 없습니다. 인간은요. 그러나 우리 영원한 생명 주신 분 하나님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과 저는 오늘도 하나님 열심으로 살아야 돼요. 그런데 사단 마귀는 어떻게 해서라도 하나님을 잊게 만들죠. 하나님을 잊게 만들. 여러분, 하나님을 잊는 게 바로 교만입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내 열심으로 사는 것. 어느 순간 내 먹고 사는 문제에 바쁘다 보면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예배를 잃어버리고 기도를 잃어버리고 경건의 자리를 잃어버려요. 하나님과 독대하는 시간이 반드시 있어야 되는데 그 시간을 잃어버리고 내 힘대로 한번 살아보겠다는 거죠. 그게 교만이죠. 근데 교만은 반드시 꼬리를 뭅니다. 꼬리를 물고 무너지기 시작하는데 어떻게 무너지냐면 보좌가 없기 때문에 두려움이 찾아오기 시작하고 그 두려움 때문에 뭔가를 움키려고 계속해서 이 땅의 것을 움키는 시간을 가져요. 그러면 여러분 여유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계속 없어요. 계속 갈급한 거죠. 그러다 보면 집에 들어왔을 때 좋은 소리가 나오지 않고 분열이 시작됩니다. 반드시 여러분 사단 마귀는 분열의 영이라고 했어요. 하나님을 따라가지 않잖아요. 뭔가를 움키면서 풍성해지는 것 같은데 분열이 시작돼요. 점점점 가정이, 내 공동체가 지옥이 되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것이 잘못된지 모르고 그게 법령이 되고 시스템이 되기 시작해요. 잘못된 것을 움키고 가는데 이게 내 인생의 패턴이 돼버려요. 죽어가는지도 모르고. 지금 많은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보면 지금 죽어가는지도 모른 채 거기를 향하여서 썩어질 것을 향하여서 계속 가고 있는데 여러분, 우리 다시 한번 정신을 차립시다. 하나님을 바라볼 때 살 줄 믿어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새벽의 자리, 기도의 자리, 어떤 자리도 여러분 양보할 수 없는 자리라는 걸 꼭 깨달으시고 여러분 우리 기도가 더 늘어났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릴레이 기도의 자리가 다 늘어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도 메시지가 어떤 내용이냐면 교만에 대한 얘기를 오늘도 같이 하는데 어제는 이스라엘에 대한 교만이었다면 오늘은 앗수르란 나라에 대한 교만입니다. 여러분, 앗수르는 어떤 나라냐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나라가 하나님을 주목하지 않자 하나님께서 뭘로 사용했냐면 도구로 사용한 나라예요. 심판의 도구로 사용한 나라. 그런데 이 앗수르가 하나님의 도구라는 것을 착각하고 자기가 잘 나간다고 생각하니까 아, 이거는 우리의 실력이다 라고 착각을 한다는 거였어요. 이게 무서운 거죠. 여러분, 인생을 살면서 잘 나가는 것에 있어서 여러분 취해 있지 않길 바랍니다.
여러분, 주변 사람들이 나에게 박수치거나 칭찬에 여러분들 예, 적응하지 않길 바래요. 여러분, 인간의 칭찬 아무것도 아닙니다. 잘 면면을 보세요. 인간의 칭찬은요, 대부분이 그냥 나한테 잘해주고 내 눈에 보기 좋으면 칭찬할 뿐이에요. 여러분, 진정 칭찬은요, 하나님께 받아야 돼요. 여러분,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하나님은 우리의 뭘 본다고 했어요? 중심을 보신다 했거든요. 우리의 마음을 꿰뚫는다고 했어요. 아무리 사람들의 박수를 받아도 하나님 우리 중심을 보고 판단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항상 여러분 마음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 마음이 얼마나 변개하는지 몰라요. 겉으로는 웃고 있어도 내 마음이 요동을 칩니다. 겉으로는 사람을 막 대접하고 있어도 속에는 부글부글 거릴 때가 많아요. 맞습니까? 하나님은 우리 중심 보거든요. 그래서 항상 여러분 마음 지키시고 또다시 내가 올라오는 교만을 물리치셔야 돼요. 오늘 앗수르는 그러지 않았다는 거죠. 한번 읽어봅시다. 자, 오 절 한번 읽어봅시다. 오 절 시작. 앗수르 사람은 화 있을진저 그는 내 진노의 막대기요 그 손의 몽둥이는 내 분노라. 내가 그를 보내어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를 치게 하며 내가 그에게 명령하여 나를 노하게 한 백성을 쳐서 탈취하며 노략하게 하며 또 그들을 길거리에 진흙같이 짓밟게 하려 하거니와 그의 뜻은 이같지 아니하며 그의 마음의 생각도 이같지 아니하고 다만 그의 마음은 허다한 나라를 파괴하며 멸절하려 하는도다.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여서 그들에게 이제 이, 이 앗수르로부터 이 누구죠? 이스라엘 나라를 정신 차리게 하려고 했는데 이 앗수르는 파괴하고 멸절시키는데 모든 것을 몰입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 십이 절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므로 주께서 주의 일을 시온산과 예루살렘에 다 행하신 후에 앗수르 왕의 완악한 마음의 열매와 높은 눈의 자랑을 벌하시리라. 그의 마음에 나는 내 손의 힘과 내 지혜로 일을 행하였나니 나는 총명한 자라. 열국의 경계선을 걷어치웠고 그들의 재물을 약탈하였으며 또 용감한 자처럼 위에 거주한 자들을 낮추었으며 내 손으로 열국의 재물을 얻은 것은 새 보금자리를 얻음 같고 온 세계를 얻은 것은 내 버린 알을 주음 같았으나. 자, 여기까지만 읽읍시다. 자기들이 스스로 어떤 자라고 여기고 있냐면 총명한 자라고 여기고 있어요. 내 손의 힘과 내 지혜로 일을 행했다. 그래서 우리는 재물도 약탈했고 용감한 자처럼 그들 위에 거주하게 되었다. 참 그냥 읽어만 봐도 여러분 좀 그렇죠? 속된 말로 재수 없죠? <laughs> 여러분, 이게 우리의 모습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게 두 가지인데 오늘 첫 번째 잊지 말아야 될 것, 여러분과 저는요 하나님의 쓰임받는 도구일 뿐이라는 걸 절대 잊으시면 안 돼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여러분, 우리가 잘 나갈 때 나도 모르는 사이 이게 내 건 것 같아요. 내 실력인 것 같아요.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런 재능 저런 재능 주셔서 누군가로부터 이런 감동이 되고 재, 재능으로 말미암아 칭찬받는 거 내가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도구로 사용하고 있을 뿐이에요.
이 도구가 하나님이 사라지고 교만해지는 순간, 우쭐대기 되는 순간부터 여러분 그 도구는 쓸모없는 도구가 되어버립니다. 한순간에 무너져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뉴스나 이런 데 보면요, 정말 잘 나가던 주목받는 사람들이 이 정치 생명이 한순간에 끝나는 것을 보거든요. 진짜 한순간에 아무것도 아니게 완전히 끝나가는 것을 봐요. 진짜 추앙받고 야 너무 멋있다. 어떻게 저런 아이디어와 창의력과 프로젝트를 저렇게 내놓을 수 있고 개발할 수 있고 저럴까. 놀란 사람도 한순간에 무너지는 것을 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오늘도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되는데, 자, 한번 누가복음을 한번 가볼까요? 누가복음 십칠 장을 한번 가봅시다. 우리가 품어야 될 자세가 무엇인지, 예, 누가복음 십칠 장 칠 절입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칠 절 같이 시작. 너희 중 누구에게 밭을 갈거나 양을 치거나 하는 종이 있어 밭에게 돌아오면 그더러 곧 와서 와 앉아서 먹으라 말할 자가 있느냐? 도리어 그더러 내 먹을 것을 준비하고 띠를 띠고 내가 먹고 마시는 동안에 수종 들고 너는 그 후에 먹고 마시라 하지 않겠느냐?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여러분, 이 자세를 가지셔야 돼요. 우리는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것에 하나님의 주의 일에 대해서 상당히 인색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해준다고 생각해요, 하나님의 일을요. 주님께 드리는 것도요, 내가 그냥 하나님 뭐 가난하신 분같이 뭘 그냥 드린다 이렇게 생각해요. 아닙니다. 우리는 해야 할 일을 한 것뿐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대로 사용한 것뿐이거든요. 근데 나도 모르는 사이에 교만이 올라와서 이 내가 한 것처럼 여겨지기 시작하고, 누군가 나에게 주목해주지 않거나 내 것에 대해 들어주지 않으면 그때부터 막 이 시기가 나기 시작하고 막 마음이 어렵기 시작하고 분노가 나기 시작하고 어려워지기 시작해요. 여러분, 그러지 않길 바래요. 항상 여러분, 우리는 해야 할 일을 한 것뿐입니다. 저 영혼을 위해서 기도한 거 여러분 해야 할 것이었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영혼을 위해서 붙여주셨거든요. 나를 그냥 붙여주신 것뿐이에요. 나를 먼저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해주신 것뿐이거든요. 여러분 항상 느끼죠? 내 머리가 똑똑해서 하나님 느낀 거 아니죠? 진짜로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나한테 먼저 찾아왔기 때문에 깨달은 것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 정말 내가 뭐 엄청난 일을 한 게 아니라 그냥 해야 할 일, 날 먼저 불러서 하나님이 하게 시키셨기 때문에 하는, 여러분과 저는 청지기라는 사실을 절대는 잊어서는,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것. 여러분 꼭 아셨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뭘 우리가 잊으면 안 되냐면 하나님의 축복은 언제라도 저주로 바꿀 수 있다는 것을 아셔야 돼요. 자, 오늘 본문을 돌아와 보세요.
자, 자 십오 절부터 한번 읽어봅시다. 오늘 본문 십오 절. 오늘 본문입니다. 시작. 도끼가 어찌 찍는 자에게 스스로 자랑하겠으며 톱이 어찌 켜는 자에게 스스로 큰 체하겠느냐. 이는 막대기가 자기를 드는 자를 움직이려 하며 몽둥이가 나무 아닌 사람을 들려 함과 같음이로다. 여러분, 이 얘기 지금 이해하시죠? 하나님 우리를 도구로 사용하시고 우리는 그냥 막대기로 사용하시는데 어찌 도끼가 스스로 자랑하겠냐는 거예요. 말도 안 된다는 얘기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자랑하는 자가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자, 십육 절 시작. 그러므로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찐 자를 파리하게 하시며 그의 영화 아래에 불이 붙는 것 같이 맹렬히 타게 하실 것이라. 이스라엘의 빛은 불이 되고 그의 거룩하신 이는 불꽃이 되실 것이니라 라고 돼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이스라엘의 빛이라고 돼 있죠. 여러분, 빛, 빛은 누가 만드셨습니까? 하나님 만드셨어요. 빛의 역할은 뭐냐면 어둠을 물리치는 겁니다. 제가 이전에도 설명했는데 어둠을 물리치는 에너지입니다. 에너지. 에너지 좋은 거잖아요. 여러분, 우리 인간은 에너지가 없는데 하나님의 에너지를 받아 사는 거거든요. 근데 물, 무서운 건 뭐냐면 이 빛이 불이 된대요. 소멸하는 불이 된다는 얘기예요. 에너지가 나를 힘, 힘있게 만드는 게 아니라 나를 태워버린다는 거예요. 내 인생을 태워버린다. 이 저주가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요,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잖아요. 이게 저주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상당히 무서운 얘기인데, 어떤 분이 이 제가 인터뷰한 내용이 좀 인상 깊었던 게 있어요. 어떤 이제 아이돌이 이 어떤 어떤 경연대회 같은 오디션 프로그램 한때 많았잖아요, 그죠? 우여곡절 끝에 정말 연예인이 되고 싶어서 여러 우여곡절 끝에 이제 연예인이 됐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한 이 년 동안 열심히 이 일을 하다가 교통사고가 나서 그 자리에서 이제 죽음을 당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부모님이 이제 인터뷰를 하는 거예요. 차라리 우리 아이가 오디션에서 합격하지 않았더라면 좋지 않았을까를 얘기하는 거예요, 인터뷰에서. 제가 그 얘기를 딱 듣는데 그게 너무 인상 깊은 거예요. 이렇게 아직도 기억이 생생해요. 무슨 얘기를 하고 싶냐면, 여러분, 지금 우리가 아무리 잘 나가고 축복된 것이라고 생각할지라도 여러분 하나님 바라보지 않으면 그게 완전히 돌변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게 완전히 저주가 될 수 있다. 여러분, 그래서 항상 여러분 뭐가 있어야 되냐면 두렵고 떨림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천국을요 그냥 쉽게 갈 수 있다고 사람들은 많이 착각을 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천국 가는 사람들의 큰 특징 중에 하나가 뭔지 아세요? 항상 두렵고 떨림이 있다는 거예요. 그냥 막연히 앉아있는 게 아니라 두렵고 떨림이 있습니다. 내가 정말 구원받은 자인가 항상 자기를 돌아봐요. 긴장하고 있어요. 근데 진짜로 천국 가지 못하는 자가 꼭 막연하게 있는 거예요. 난 천국 갈 수 있다고 자부를 해요. 스스로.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오늘도 두렵고 떨림이 있어야 돼요.
이 베드로가 자기, 자기가 겪어봤거든요. 신앙생활을 삼 년 동안 따라, 따라 보다가 지옥 갈 수 있다는 것을 자기가 경험했어요. 아, 무너질 수 있구나. 자기 힘으로 자부하는 것으로 천국 가는 게 아니구나. 예수님, 저는요, 다른 사람 다 떠나도요, 저는 절대로 예수님 떠나지 않을 겁니다. 자부했거든요. 그러나 여러분, 사단 마귀가 자기를 믿가붙 하니까 세 번을 부인해버립니다. 그게 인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오늘도 두렵고 떨림이 있어야 돼. 내가 혹시나 또다시 교만한 마음이 나의 마음을 찾아와서 내가 무너질 수 있는가를 항상 돌아봐야 돼. 내가 나도 모르게 이 바쁜 인생을 살다 보니까 하나님께 예배하며 하나님을 주목하는 게 또 약해지기 시작하구나 깨달을 수 있는 정말 여러분 그런 자리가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말씀의 제목이 겸손의 시간을 만들자예요. 겸손의 시간. 여러분 항상 여러분 겸손의 시간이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이 시간을 꼭 확보하셔야 돼요. 베드로가 항상 얘기하는 거예요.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삼킬 자를 찾나니. 근신하라, 깨어라. 여러분 항상 하나님과 독대하는 이 겸손의 시간을 다 확보하시기 바래요. 아까 전에 우리가 이 누가복음 십칠 장 찾았는데 여러분 종이 해야 될 역할이 뭔지 아세요? 항상 주인을 먼저 배워야 된다는 거예요. 종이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서 하는 일이 뭔지 아세요? 주인을 만나서 안부 인사를 전하는 거, 그리고 오늘 할 일에 대한 보고를 받고 시행하는 거예요. 그리고 끝난 다음에는 하나님께 보, 아니 종, 주인한테 보고하는 거죠. 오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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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습니다. 보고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청지기라는 사실을 절대 잊어서는 안 돼요. 또다시 하나님의 겸손한 자리에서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하나님께 인사하고 하나님을 배웠고 하나님께 보고하고 이런 패턴을 계속 유지할 때에 여러분 우리가 천국까지 입성할 줄 믿습니다. 그것이 아니라 내 멋대로 살겠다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교만이 찾아와. 여러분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고 하는데 지옥의 첫 번째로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교만이 나도 모르게 찾아오면, 하나님이 잊어지기 시작하면 여러분 이 세상에 나가면 얼마나 하나님 잊기 쉬운지 어제도 말씀드렸어요. 이제는 골방조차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찾기 어려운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과 독대하기가 너무너무 어려운 시대가 되었거든요. 그냥 틀면 뭐가 나오기 시작하면 거기에 하나님이 나오는 게 아니라 세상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하나님 잊어질 수 있는 그런 너무나 무서운 시대거든요. 여러분 우리 두렵고 떨림으로 겸손의 시간을 확보합시다. 어떤 분들은 그래요. 하나님께 구할 게 뭐 간절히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구할 게 있습니다. 우리가 제일 구해야 될 게 뭔 줄 아세요? 하나님께 이 교만이 떠나가게 해달라고 구해야 돼요. 언제나 나도 모르는 사이에 누군가를 험담하고 있는 제 모습이 있습니다. 또다시 내가 조금만 잘나가지고 나도 모르게 우쭐대고 있는 내 모습이 있습니다.
또다시 내 들보를 보지 못한 채 저 사람 때문에 제가 이렇게 힘듭니다라고 얘기하는 내 손가락질하는 내 모습이 있습니다라고 하는 하나님께 토로하고 이 교만을 하나님 꺾어 주십시오. 오늘도 그 기도가 필요해요. 나도 모르게 올라오니까요. 어제 하루만 더 한번 봅시다. 우리가 얼마나 교만했는지. 나도 모르는 사이에 교만이 올라와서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들고 기도보다는 불평이 나오는 내 모습이 있었는지 돌아봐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다시 한번 우리 겸손의 시간 꼭 확보합시다. 그래서 겸손의 시간에 하나님, 제가 정말 죄인입니다. 제가 부족합니다. 하나님께 엎드림이 너무 필요합니다. 오늘 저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기도하여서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 내 인생 통치하시고 내 공동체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다 봤으면 좋겠습니다. 세 가지 기억하세요. 여러분, 하나님을 배웁시다. 하나님을 배웠고 하나님께 항상 물어봅시다. 오늘 하루 어떻게 사는 게 좋겠습니까? 그리고 끝났을 때는 하나님께 보고합시다. 하나님, 저 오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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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는데 감사합니다. 하나님, 혹시나 내가 이렇게 산 게 잘못되었다면 오늘 수정하기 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자기 성찰의 시간을 꼭 가지시기 바래요. 꼭 겸손의 시간을 확보하셔서 하나님과 독대하면서 겸손의 시간을 확보하시고 내 교만을 무너뜨리는 그런 귀한 시간 될 때에 우리 모두 다 천국 백성으로 인도될 줄 믿습니다. 아, 우리 다 천국 가십시다. 자, 인사할까요? 우리 다 천국 갑시다. 천국 갑시다. 천국 갑시다. 제가 사실은 이 새벽 말씀을 준비하면서 너무나 이게 위기가 느껴져요. 요즘 마지막 때인데 요즘 뭐 유튜브 보든 무슨 영상을 보든 여러분 어떤 말씀이 옳은지 진리가 막 왜곡되는 시대에 살고 있어요. 진짜로 무서운 시대에 사는 것 같아요, 여러분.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게 나를 움켜가는 게 너무나 많거든요, 지금. 그래서 여러분, 우리 진짜 정신을 바짝 차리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확실해야 돼요. 여러분, 이 사단에 넘어가거나 이단에 넘어가거나 이상한 진리가 아닌 비진리에 넘어가는 사람 특징이 뭔지 아세요? 하나님과 개인적인 관계가 끈끈하질 않아요. 그러니까 막 이 사람 저 사람 말을 듣기 시작하다가 넘어가요. 이게 옳다 저게 옳다. 여러분, 마지막 때가 되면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나오지만 거짓 선지자들이 막 나, 출몰하기 시작, 내가 하나님이다, 내 말씀이 옳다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많아진다고 했어요. 이럴 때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뭐냐면 하나님 말씀에 주목하고 하나님의 관계가 가까워져야 되는 거예요. 철저히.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오늘도 이 말씀 정말 다시 한번 새기시고 겸손의 시간 확보하시기 바랍니다. 기도의 시간 늘리기 바랍니다. 바쁘니까 기도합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합시다. 이 시간에 우리 간절히 기도할 때 정말 나도 모르는 사이에 교만이 찾아와 하나님 앞에 내가 죄인됨을 고백하기보다는 누군가를 손가락질하며 내가 잘났다고 내 삶에 매여 있을 때가 많습니다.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하나님이 지켜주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니었는데, 내 육체 하나님이 지켜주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닌데, 나도 모르는 사이에 기도가 약해지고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약해지는 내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정신 바짝 차리게 도와주옵시고, 오늘 다시 한번 하나님을 주목하는 자 되게 도와주옵시고, 정말 우리 작정 기도하는 거 약해지지 않게 하시고, 이 겸손의 자리 계속해서 확보하게 하시고, 가정에 있든 교회에 있든 어디에 있든 언제라도 주님께 나아가서 무릎 꿇는 기도의 사람 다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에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배웠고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이 마지막 때에 떨어지지 않는 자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주여 삼창 간절히 부르고 기도합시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마지막 때가 되었습니다.